그때는 몰랐다. 그것 때문에 내 삼 년의 연애가 끝날 줄.
자기야, 그거 먹었어 안 먹었어?
나 홍삼 젤리 싫어한다니까. 홍삼 싫다고.
이 젤리가 그냥 홍삼 젤리야? 마스코바도 홍삼 젤리라고. 마스코바도! 육 년근 근삼 홍삼 농축액과 분말로 만든 홍삼 젤리인데 다른 젤리들과는 달리 설탕 대신 필리핀 전통 방식으로 제조한 마스코바도 비정제 설탕으로 만들었다고 내가 말했어 안 했어?
아, 했어!
무합성유에, 무인공색소에, 무보존료는 물론 논지엠오 인증을 받은 옥수수 물엿으로 만들어 부드러운 식감으로 맛까지 챙겨주는 건강 젤리라고. 그래서 홍삼 젤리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? 홍삼 젤리 먹을래? 나랑 죽을래? 홍삼 젤리 먹을래? 나랑 헤어질래?
아름다운 가게 마스코바도 홍삼 젤리. 자기야, 난 상큼한 감귤 젤리가 더 좋은데. 난 상큼한 감귤 젤리가 좋은데. 아름다운 가게 마스코바도 감귤 젤리.